오성식의 이럴 땐 영어로. 여러분이 기다리시는 이럴 땐 영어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누군가가 내가 막 말을 하려고 했거나 뭐 생각하려고 했던 것을 얘기해 버릴 때, 그럴 때 기분이 어때요?
나빠요.
나빠요.
네.
예. 근데 또 이런 것도 있잖아요. 기분이 좋을 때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어쩌면 너는 내 맘하고 그렇게 똑같니? 라는 생각 들 때도 있잖아요.
예.
그럴 수도 있겠죠? 자, 오늘의 질문은 바로 이런 겁니다. 야, 어쩌면 그렇게 내 맘하고 똑같니? 이 말을 영어로는 어떻게 할까? 어떤 분 이 말을 이렇게 했다 그래요. Your mind, my mind, same, same.
그것도
그렇게 얘기하려고 그랬죠, 조금 전에.
좀 비슷하겠어요.
비슷하겠죠. 예. 그냥 그렇게 되면 콩글리시죠?
Yes, it is.
예, 그건 콩글리시예요. 예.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 이럴 때? 야, 어쩌면 너는 내 맘하고 그렇게 똑같니? 하는 말 영어로 어떻게 하면 될까요?
You cloned my thought.
<laughs>
우와. 무슨 의미로 하신 얘기입니까, 지금?
Clone이가 복제하다 그런 뜻이 있어요.
네.
근데 나의 생각을 똑같이 복제했다.
예.
Yeah, that makes sense.
말이 돼요. 예, 말이 돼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 어쩌면 넌 내 맘하고 그렇게 똑같니?
You read my mind.
우와. 너가 나의 마음을 읽고 있구나. 네, you are reading my mind.
You are reading my mind.
너가 나의 마음을 읽고 있구나. 네, 도사처럼 너의 나의 마음을 읽고 있구나. 그렇게 얘기를 해도 됩니다. 네, make sense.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한 번 더 해볼까요?
You are reading my mind.
You are reading my mind. 아, 잘했어요. 네, 잘했습니다. 자, 또 한 번만 시도해볼까요? 네, 너가 내 마음을 읽고 있구나. 예. 아니, 너가 어쩌면 내 마음하고 그렇게 똑같니?
You have a mind same as me.
네, 잘하셨습니다. 좀 전에 왜 저 your mind, my mind, same, same이라고 그랬잖아요. same, same은 그 콩글리시입니다. 똑같다의 정확한 표현은 be the same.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same이라는 말을 쓰고자 하면은 your mind and my mind are the same.
Your mind and my mind are the same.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이제 문법적으로는 옳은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좀 자연스러운 표현은 아니고요. 어쩌면 내 마음과 그렇게 똑같습니까? 이 말은 상대방과 내 마음이 똑같다는 것에 대해 감탄하는 표현이죠. 이 말을 달리 말하면 너는 내 마음을 아는구나. 누구의 마음을 알다, 누구의 마음을 훤히 들여다보다, 이 말을 Read one's mind. 네, 좀 전에 어느 분이 얘기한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게 직역을 하면 마음을 읽다 그런 말이죠. 따라서 어쩌면은 내 마음과 그렇게 똑같습니까? 하는 말, 당신이 나의 마음을 읽었군요. 이런 말이죠. 과거형입니다. Read의 과거형인 read를 써서 You read my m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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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가 나의 마음을 읽었구나. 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도사 같아요? 참고로 그 농담조로요. 이런 말도 있습니다. Great minds think alike.
Great minds think alike.
Great minds think alike.
네, 여기서 great minds라고 하는 것은 위인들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위인들은 비슷한 생각을 한다 이런 뜻으로 자신과 자신의 말에 동의한 사람들을 높여줄 때 쓰는 말입니다. Great minds think alike.
Great minds think alike.
Great minds think alike.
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